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참 복잡하고 어렵고 힘들고 아, 그렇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어찌되었건 힘을 내야 돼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이번 선거 어려운 선거인 만큼 막판으로 갈수록 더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다 죽어요. 예. 자유통일당도 죽고 국민의힘도 죽고 보수 세력 다 죽습니다. 각자 각자가 역할을 제대로 해야 됩니다. 선명성 경쟁이 벌어져야 돼요. 누가 대한민국을 잘 지킬 것이냐, 이 억울한 탄핵을 어떻게 바로 잡을 것이냐, 이런 싸움을 벌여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닥치고 김문수, 노비근성을 벗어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닥치고 김문수가 아니라 정신 똑바로 차려서 승리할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닥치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해. 노비죠, 노비. 그게. 그렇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가 정확한 워딩을 쓰고 싸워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다 죽어요. 다 죽어. 예. 아, 김용태를 비대위원장으로 지금 지명을 했는데 아직까지 임명장을 주지 않았어요. 이거 빨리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어요. 지금 이것 때문에 전반적으로 난리가 났거든요. 김문수 후보에게 부탁드립니다. 김용태 임명 포기하십시오. 철회하십시오. 지금 대선이 장난입니까? 정신 차려야 돼. 이거 잘못되면 다 죽습니다. 왜 그러냐면 김용태 아가리에서 나오는 발언들이 보수를 죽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출당까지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러면서 한동훈 포용해라, 이준석 포용해라. 이준석 별명이 섹스톤이에요. 섹스톤. 얘가 섹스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섹스톤이라는 별명이 있어요. 왜냐하면 성상납과 연관돼 있기 때문에 이게 별명이 섹스톤이었거든요. 어쨌건 이준석의 성상납 부분으로 이준석은 징계를 받고 출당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지금 뭐 이준석이 당에서 쫓겨났다, 다시 포용해야 된다, 뭔 소리 하는 겁니까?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당에서 나간 인간을 다시 포용한다. 그리고 배신자 한동훈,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한 배신자 한동훈을 포용해야 된다. 이게 우선 조건이에요, 국민의힘에. 국민의힘은 적과 동지를 구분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빨리 김용태 임명 취소를 하고 적어도 상식적인 사람을 비대위원장으로 세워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지지율이 추격이다, 뭐 급등이다, 뭐 그런 보도들도 나오고 그래요. 근데 제가 보니까 지지율이 십일 퍼센트 차이가 나. 그리고 김문수가 후보가 되면서 너무 큰 논란이 있었잖아요. 그 논란 속에서 후보가 되면서 잠시 급반등한 걸 가지고 뭐 김문수가 대추격전을 벌리고 있다. 저는 다음 조사에서는 오히려 떨어질 거라고 보는데, 어, 동정론만 가지고 선거를 어떻게 치릅니까? 동정론만 가지고 정확한 전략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부분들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김용태 임명 취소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윤 어게인 외치면 되는데, 아, 오늘 구주와 변호사가 아주 좋은 얘기를 했어요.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출당시키려고 한다. 이거 잘못된 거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통일당으로 입당하라 하고 오늘 유세 과정에서 밝혔어요. 아, 좋은 거죠, 여러분들. 음? 자유통일당으로 입당하라. 이게 꼭 입당을 해서 맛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출당시키면 자유통일당이 모셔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유통일당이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 출당을 막는 거죠. 간접적으로. 또 입당하면 더 좋고, 입당하면. 자, 하여간 이런 상황인데, 문제는 지금 이재명이라는 정말 악독한 인간이 지금 대통령이 아, 되려는 아주 위기의 순간이에요. 예, 이재명 발언부터 보면 이건 정말 잘못된 발언들이 막 나오는데, 구미에서 박정희 대통령 아주 나쁜 사람이래요. 아주 나쁜 사람. 그런데 뭐 산업화 공로도 있다. 여러분들, 이만큼 이재명이 어? 자신감을 가진 거예요. 구미에서 박정희 대통령을 아주 나쁜 사람. 이거 할 수 없는 발언이에요. 구미에선. 근데 그만큼 자신감을 가진 거야. 어. 아주 나쁜 사람이지만 참나 산업화 공로가 있다. 그러면서 이제 표심에 이제 다가간 건데, 그 구미에서 이 얘기를 듣고 이재명을 찍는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닌 거죠. 제정신이. 예? 어떻게 박정희 대통령이 아주 나쁜 사람입니까? 어? 발언이 아주 나빠요. 발언이. 어, 발언이. 음? 뭐라고 그랬냐? 어? 어, 박정희 대통령이 출생한 곳이다, 구미는. 저는 젊은 시절에 그렇게 생각했다. 독재하고 군인 동원해서 사법기관 동원하고 사법살인하고 고문하고 장기 집권하고 민주주의 말살시킨 아주 나쁜 사람이다. 어? 그렇게 생각했다. 그런데 보니까 산업화의 공로도 좀 있더라. 이거 완전히 구미를요, 구미에 계신 유권자들을 개떡으로 본 거야. 무시한 거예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들. 어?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김문수가 오일팔 때 이제 광주 가지 않습니까? 광주에서 나는 김대중이 빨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김대중도 민주화에 대한 공로가 있습니다. 이 발언이에요. 그럼 광주에서 김문수를 가만 놔두겠어요? 찢, 찢어 발기지. 그렇죠? 김대중은 빨갱입니다. 그러나 민주화에 대한 공로가 좀, 조금 있습니다. 이런 발언하고 똑같은 거예요. 박정희는 아주 나쁜 사람이다. 군사독재했다. 사람 많이 죽었다. 어? 그런데 산업화 공로가 있다. 참나. 이런데도 불구하고 구미에 계신 분들이 참고 있다. 그래서 우리 이재명을 막아야 돼요, 여러분들. 응? 막아야 된다고. 이런, 이런 자를. 이런 자를 막기 위해선 여러분들 닥치고 김문수. 그런데 좋아요. 닥치고 김문수도 좋지만 자유통일당도 있고 황교안도 있고, 저는 황교안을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이런 세력들과 우선은 다 단일화하고 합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없어도 되는 거야? 자유통일당 없어도 되고, 뭐 황교안 조금 지지율이 있는데 황교안도 없어도 되고 그런 거야? 예? 그런 건 아니죠, 여러분들. 그게 먼저 아닙니까? 아니, 지금 한동훈이야 당연히 국민의힘을 찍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준석은 단일화 안 한대요. 그거 신경 쓸 필요도 없어. 안 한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기는 이재명보다 먼저 김문수를 밟아버린다고 하잖아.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게 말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늘 보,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음? 이런 거예요. 지금 가장 급선무는 뭐냐. 저는 급선무가 보수 빅텐트라고 보는데 지금 김용태는 이거예요. 한동훈 모시는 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한동훈. 근데 아직 당, 다행스러운 거는 어, 지금 내정만 됐단 말이야. 임명이 아직 안 됐어요. 내정. 그러니까 취소하면 되는 거야, 이거는. 내정 취소하면 됩니다. 김문수는 이 정도도 못하는 거야?
그래, 이거 기, 김용태만 내정 취소하면 그냥 자유통일당도 모든 세력도 그냥 합쳐줄게. 너무 어려우니까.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김용태 이거 뭐, 뭐라고 얘가, 어? 얘 뭐 광운대 나왔나? 얘 뭐라고 얘가, 어? 얘가 뭐야 도대체. 얼떨결에 대통령, 아, 저, 야, <laughs> 대통령이라. 얼떨결에 국회의원 되는 아니야, 얘. 얘 뭐라고. 이거 그냥 임명 취소해요. 임명 취소. 그러면 자유통일당도 또 다른 범우파 세력도 김문수의 진정성을 알아주고 다 조건 없이 합쳐주겠다, 이거. 조건 없이. 이 정도만 하면 조건 없이. 야, 너무 좋은 조건이다. 예? 자유통일당이 요구하는 백일곱 개의 공약, 여러분들 백일곱 개의 공약, 이것도 우리가 음, 너무 요구하지 않고 김용태만 임명 취소하면 우리가 단일화 해주겠다. 응? 진짜 다른 거 요구 안 한다. 김문수의 진정성을 보기 위해서, 윤어게인을 보기 위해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응? 야, 이거 정말 대단한 조건 아닙니까? 물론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뭐 제 생각이지만, 어? 제 생각이지만, 어? 근데 요런 거 하나도 못할 거란 얘기예요, 여러분들. 국민의힘은. 그러면서 맨날 이준석, 이준석, 한동훈, 한동훈 이것만 하는 거야. 이준석, 이준석, 한동훈, 한동훈. 이러니 되겠어요? 참. 아니, 우리가 요구하는 건 김용태라도 음? 내정 취소, 임명 취소해라. 어? 이거 하나 못한다는 거는 우리를 얼마나 개돼지로 본다는 거를 그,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우리를 개돼지로 본다는 걸. 그런데 뭐 유튜버가 과거에 정치인이었나 본데 전효옥인가? 이 사람이 한다는 얘기가 닥치고 김문수? 이건 뭐 노비가 되자는 거죠. 노비가. 어? 그리고 저희가 요구하는 게 뭐예요? 지금 이렇게 가면 다 망한다. 그러니까 김용태라도 임명 취소해달라. 이거는 뭐 너무나 쉬운 거잖아요. 아니, 안 되겠다. 너무 반발이 심해. 아, 보수층에서 용태야 너 안 되겠다. 비대위원장. 그러면 우리가 쉽게 쉽게 단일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국민의힘은 이상하게도 한동훈한테 목매고 이준석한테도 목매고, 이준석은 안 한대요. 한동훈은 띵까띵까 먹방하면서 노래나 부르고 있어요. 제일 먼저 죽을 놈이. 예? 여러분들 김문수가 대통령 되면 한동훈 제일 먼저 죽어요. 저는 김문수 대통령, 아, 김문수가 대통령 될 일이, 그렇지, 김문수가 돼도 한동훈 제일 먼저 죽여야지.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한동훈은 제일 먼저 죽어요. 저도 한동훈부터 작살내라고 할 거야. 왜? 당원 게시판 문제 심각하잖아요. 여론조작 문제. 가만 안 놔둘 거라고 여러분들. 근데 지금 기타침 띵까띵까 하면서 손가락 쪽쪽 빨면서 과자나 처먹고 앉아있고.
이게 말이 됩니까? 자기 문제인데. 그런데 그냥 김용태는 그런 어? 한동훈을 보면서 매일 빨리 도와줘야 된다, 같이 하자, 이런, 이건 희대의 개그극을 벌이고 있어요. 개그를. 응? 또 보니까 이것도 전 기분이 나빠요. 김문수. 김문수 탈당은 본인의 뜻. 출당 조치 생각해 본 적 없어. 아, 여러분들 이게 올바른 발언입니까? 이게 올바른 발언이에요? 어? 김문수 탈당은 본인의 뜻, 출당 조치 생각해 본 적 없어. 이 과거에 홍준표가 이랬어요. 홍준표가. 자기 발로 나가라는 거야, 이게. 자기 발로. 우리는 출당하는 게 참 부담스러워. 네가 나가, 윤석열, 이 얘기잖아요. 그러다가 결국엔 몰려 몰려 몰려서 어떻게 됐어요? 출당 조치하게 됐다. 그때 어떻게 됐냐면, 그때 혁신위원장인가? 어? 혁신위원장, 혁신위원장이 한 명 있었죠. 어, 그때 홍준표 때 혁신위원장, 예, 고려대 교수 유석춘, 예? 이 혁신위원장이었는데 홍준표 생각은 유석춘 교수가 혁신위원장으로서 어, 결단을 내리고 박근혜 대통령 출당 조치를 할 줄 알았어요. 그, 그때 홍준표가 초기에 이런 발언을 했다고. 어? 박근혜 탈당은 본인 뜻, 출당 조치는 생각해 본 적 없다. 어? 본인이 알아서 결정해라. 이렇게 홍준표가 얘기하다가 유석춘도 욕을 너무 많이 먹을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계속 시간을 질질질질 끌었어. 어? 끌었다기보다는 홍준표 얘기를 쌩깠지. 그러다가 홍준표가 그냥 자기가 결단을 해버렸어요. 예. 출당을 시켜버렸다고. 지금도 비슷한 과정을 겪는 것 같아요. 예? 지금 김문수 발언은 본인이 알아서 해라, 우리는 출당 못 시킨다 이건데, 아마 그때는 어, 유석춘 교수지만 지금은 김용태이기 때문에 김, 김용태가 비대위원장으로서 당대표니까 출당 조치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어. 그러니까 그런 무지막지한 상황이 오기 전에 김용태 임명 취소를 해라. 그런 간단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 죽기 전에, 어? 더 난리 나기 전에 김용태 임명 취소해라. 임명이 되지 않았죠. 사실 임명된 건 아니고 내정이야. 내정 취소해라가 맞네. 내정 취소해라. 김용태를 내정 취소해라. 응?
이 요구를 하면 우리 범보수 세력은, 광화문 세력은 김문수와 함께 할 수 있다. 너무나 상식적이고 너무나 간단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나 상식적이고 너무나 간단한 요구인데 저는 이런 요구도 안 들어줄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요구도. 내정 취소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럼 보수판 뭐야? 전효 말대로 우리는 닥치고 뭐 김문수야? 노비야? 뭐 노비 문서 있어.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집에 보면은 국민의힘의 노비 문서 돼 있을 거예요. 국민의힘이 누구를 후보로 내더라도 닥치고 찍는다. 어? 우리는 국민의힘에 평생 천 원씩 또는 만 원씩 평생 납부한다. 국민의힘이 대통령을 탄핵하더라도 우리는 국민의힘을 지지한다. 뭐 이런 노비 문서를 찾아보세요. 집 어디엔간 있을 거야. 아마 전효혁 집에는 한 수십 장 쌓여 있겠지. 곳곳에 장롱에도 까먹을까봐 넣어놓고, 어? 어디 뭐 장판지에다 더 숨겨놓고 까먹을까봐 노비 문서를. 예? 그런데 전효혁은 그런 발언해도 이해가 가는 게 그래도 국민의힘에서 국회의원 배지라도 달아봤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노비 문서 갖고 있어도 돼요. 근데 우리 일반인들은 무슨 노비 문서가 어딨어. 우리가 뭐 왜 국민의힘에 무슨 어? 도움을 받은 게 뭐가 있다고 노비 문서를 왜 만들어야 돼? 어? 닥치고 김문수란 말을 어떻게 어? 함부로 할 수 있습니까? 닥치고 김문수를 할 것 같으면 닥칠 정도로 김문수가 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잖아. 김문수가 이 김용태 내정을 취소하면서 죄송했다, 잘못 생각했다, 너무 발언 심하다. 그러면 진짜 닥치고 김문수인데, 아니 김문수가 윤석열 출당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사과하고 뭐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절연하고 김용태 세우고 한동훈 끌어들이고 이준석 끌어들이는데 닥치고 김문수라는 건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지적은 해야 되잖아. 잘못된 게 있으면. 그러려고 평론하는 거 아닙니까? 뭐 당원 가입하면 그게 당원 가입이 아니라 노비문서야? 얘기는 할 수 있잖아. 근데 우리의 요구가 너무나 단순해요, 이제는. 국민의힘이 기대할 게 없다 보니까 자유통일당은 그래, 김용태 내정이라도 좀 취소해달라. 이것도 못합니까? 이것도? 이것도 못해? 와, 진짜 너무너무하죠. 어? 어? 전효 씨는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도 엄청 깠어. 뭐, 그리고 윤석열도 그 사람은 뭐 아침에 하고 저녁에 하고 며칠 있다 하고 다 달라져요. 계속. 어, 계속 달라지는데 이번에 뭐 닥치고 김문수는 제가 봤을 때 좀 어이가 없더라고. 언제부터 닥치고 김문수야. 어? 그쵸? 하여간 뭐 좋아요. 닥치고 김문수도 좋은데 문제는 뭐냐? 문제는 닥치고 김문수 할 정도로 간단한 문제 하나만 해결해 달라 이거죠. 간단한 문제 하나만. 그러니까 김용태 이 비대위원장 내정을 취소해 달라. 취소해 달라.
이게 우리 애국 세력의 요구입니다. 이게 우리 애국 세력의 간단한 요구예요. 사실 너무나 잘 알고 있겠죠. 김문수 후보도. 여러분들 이게 오늘 뭐 사진 하나 나왔는데 이렇게 뭐 김문수 이 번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 보시면 이게 대구 서문시장이에요. 서문시장. 서문시장인데 요만큼 찼어요. 요만큼. 어? 이 뒤가 여러분들 좀 내리면은 텅텅 비었다고. 텅텅 비었다고. 어? 이 뒤가 텅텅 비었어. 사람들이. 이거 예전에 이런 여기 저 끝까지 차야 되거든요. 게다가 지금 다 빨간색 아니야. 빨간색. 빨. 선거 운동원만 갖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언론은 또 얼마나 많이 왔을까 보세요. 언론사가 이만큼이야. 여기서 이만큼. 음. 이게 다 언론이잖아요. 이 언론이 이만큼이죠. 어? 언론 이만큼. 언론사잖아 다 이거 이만큼이 다 언론이고 앞에. 어? 자, 언론 보면 내가 이게 언론사가 거의 절반이에요, 여러분들. 절반. 응? 언론사가 이만큼 절반을 차지해. 그리고 여기 빨간색, 빨간색. 그럼 일반인 사십 명 모아놓고 대선 출정식을, 응? 사십 명을 모아놓고 대선 출정식을 하는 건 이건 역대 최악 아닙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실망하니까 안 간 거 아니야. 예? 실망하니까 사람들이 안 갔어요. 사십 명 모아놓고 지금 서문시장에서 출정식을 한다는 건 이건 개쪽이지, 개쪽. 예? 개쪽이에요, 개쪽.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어? 역대 최악이에요, 최악. 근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안 갔을까? 김용태 임명으로 다, 다 빠그러진 거예요. 예? 김용태 임명으로 다 빠그러진 거라고. 김문수 후보님, 제가 진정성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냥 응? 김용태 내정 취소해 주시고 우리 함께 합시다. 응? 그럼 제가 닥치고 김문수 할게요. 제가 공식적으로 닥치고 김문수 할게요. 내정만 취소하면 내일부터 저는, 저는 김문수 빠가 되겠습니다. 빠. 닥치고. 아니, 닥치는 정도가 아니라 빠가 돼갖고 진짜 온몸을 제가 성심성의껏 핥아줄게요. 예? 그 정도만 해주십시오. 진짜. 예? 단기간 창남이 되게, 장, 단기 창남, 정치 창남이 돼줄게요. 응? 단기 정치 창남. 제가 싫더라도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더라도, 예? 김용태만 임명 취소, 어, 내정 취소만 해주면 제가 남은 기간 이십 일 정도 되죠. 이십 일 정도 되는데 진짜 발가락부터 그냥, 어? 속속들이 그냥 제가 핥아줄게요. 속속들이. 예? 진짜로.
아, 근데 그것도 못한단 말이야. 뭐 제가 뭐 자리 달라고 그랬어요. 돈 달라고 그랬어요. 예? 뭐 정권 우리가 연장시키면 김문수가 대통령 되면 저기 어디 공기관장 시켜달라고 그랬어요. 그런 거 없어. 그냥 김용태만 취소시켜주면, 내정 취소시켜주면 제가 그냥 야 그냥 뭐 그냥 마사지부터 해갖고 제가 그냥 곳곳을 막 목욕 안 해도 돼. 내가 다 핥아줄게. 그냥 목욕 안 해도 돼. 어? 그 정도로 해줄게. 어? 그걸 못한단 말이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기다려 보겠습니다. 기다려 보고, 제가 어제 이런 말씀 드렸어요. 이병태가 페이스북에다가 아, 저는 이재명 캠프로 갑니다. 근데 야, 개망신 당했어요. 음. 민주당 이병태 영입설에 결정된 것 없다. <laughs> 아, 나 진짜 창피해 죽겠어. 이게 뭐야. 이게 뭐 벌써 개망신 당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병태 영입설에 결정된 것 없다. 에휴, 그래도 한때는 잘 나갔는데, 한때는 잘 나갔는데 이게 뭡니까? 이제 쪽팔리게. 어디 가서 보수 우파란 말 쓰지 마세요. 경제학자란 말 쓰지 마세요. 예. 어, 이렇게 이재명을 지지하려고 하다 개망신을 당했네요. 예? 야, 이병태 개망신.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뭉쳐야 돼요. 뭉쳐야 되는데 다시 한번 강조하면 우리 요구 조건을 많이 낮췄어요. 김문수 고집이 워낙 세니까. 그냥 김용태만 내정 취소해달라. 그 방송을 하고 싶고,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통일당을 밀어주십시오. 예, 저는 요 정도 하고 하여튼 계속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정기구독, 자발적 구독료 어, 부탁드리겠고요. 김문수 빠들은 본인이 씨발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봐. 니네들이 며칠 전에 누굴 좋아했는지. 아, 나 며칠 전에 나 한덕수 좋아했지. 아, 나 며칠 전에 말이야. 심지어 홍준표를 좋아했지. 니네들은 빠가 아니야. 씹새끼들아. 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기구독, 자발적 구독료 대단히 감사합니다.